예, 오늘은 생각하는 정원을 방문해 봤습니다.
해볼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 사람 기증했구만.
아, 이야, 모과나무가 아주 그냥
대구 사람인데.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요.
여기 굉장히 비싼 거야, 이런 건.
아, 이런 거요?
그럼.
예.
소나무구만, 이거 해송.
이게 수준 높은 나무들만.
그러니까.
아,
이 지역을 아주 돈 구덩이로 만들어놨구나.
예. 아무튼.
이게 무지무지 비싼 거야, 이거.
아, 이게요. 한미 수교, 중국, 뭐야.
건교.
건교.
2012년도 9월 17일 날.
아, 한중 수교로 해서 심은 나무구나. 이야, 모가 나무가 아주 그냥 완전히, 이건
뭐가 나면 이건 몇십 년 된 거야, 이거.
몇십 년이 아니고 100년 되지 않을까요, 이게?
몰라. 봐봐. 그 나와 있을까?
안 나와 있어요. 와, 이건 뭐, 나무 뿌리를 갖다가, 이건 뭐야? 이야, 이게 뭐야? 꼭 돌이 그냥 완전히 나무가 나무 같아요.
인생 명소. 그렇지. 이건 전부 이목폭포구만. 이게.
예. 예.
이 제주도에 가면은 이런 공원이 있다. 그럼 이런 건 추억을 남겨야지. 와서 이렇게 해야지.
<laughs>
촬영 안 해놓으면 안 돼.
이거 해송이라고.
아, 이게 엄청나게 값어치 비싼 거예요.
돈으로 따져 그러면. 네.
해송이.
그럼 분재 가격이 굉장히 비싸. 이건 자연석 아니야, 전부 다. 자연석.
예.
그건 제주도 특유의 아주 돌. 하루방.
예. 아주 오래된 걸 갖다 놨네.
제주도나 되니까 저런 나무가 있지. 어디 못 보지, 저런 거. 이런 것은 키우지. 비싼 거를 기증 받은 거야, 이런 거. 모과나무구나, 이것도. 나무, 이거는 봇나무.
뜨거워, 제주도에 안 뜨거워. 이거 봐봐라. 어휴, 애들 귀요미도 막.
전부 그냥 돌로 이렇게 만들어놨네, 장식들을.
예.
돌로 해놔. 이거 뭐야? 동백나무 아니야?
예, 동백나무네요.
응, 동백나무.
<laughs> 하루방이 좀 쉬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방. 쉬고 있네.
<laughs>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했어. 이런 거.
이게 뭐라고 그러지? 강 적은 거보다 뭔 나무라고 그러지, 이거? 그 나무 아니야. 강 적은 거.
예, 예. 무슨 말이 있는데, 알 수가 없어. <laughs> 생각이 안 나. <laughs>
맞아. 무슨 나무인데, 저, 관광을 뭐라 하는데.
뭐야, 이거. 이건 아시죠, 이거는? <laughs>
이거 뭐야? 뭔 구멍이야, 이게?
아니, 그 화산이 폭발됐을 때에 나무를 감쌌어요.
어. 아.
그게 나무를 타고 남은 거야, 이게. 이게 그 화산 폭발할 때에, 예,
그런데 폭발할 때 그런데 강을 감쌌는데 나무는 썩어서 없어져 버리고
나무는 없어지고 이제 그게 통 남은 거지, 이게 전부 다.
구멍만 남았고.
예, 화산 폭발할 때. 구멍 뚫린.
제주도가 화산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예, 예. 그래서 육지 같은 경우는 보면은 흙이 많고 퇴적암으로 이루어졌는데, 여기는 제주도는 화산의 폭발로 이루어진 섬이라, 예, 완전히 땅만 팔면은 뭐 무조건 다 거기 돌이 돌.
땅만 파면은 나온 거야. 3m만 파면. 이런 돌이야, 이런 돌.
예, 예, 이것도 이제 그 뭐냐, 이거는 이제 화산 폭발 굳어가지고 이제 자른 캐는 거고, 예,
그러니까 꺼내가지고 이렇게 뭐지? 붓끝으로 만든 거야.
예, 예, 화산이 굳어서 이제 폭발되지 않고 땅속에 이렇게 해서 나온 거고요. 이쪽엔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이 와요.
그런 거 생겼다.
예, 예, 수준 높아가지고.
보니까. 기증, 이런 것은 비싼 거니까 기증자를 써놨잖아, 여기.
아, 그러네요.
야, 오후 되니까 날씨가 확실히 변해버렸구나.
예.
덥구나.
<laughs> 이야, 감나무가.
감이 열려버렸냐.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어. 감이 열려있으니.
그러네요.
참느릅 나무구만, 저거. 능금나무인데, 사과나무인데 죽어버렸다.
아니요, 살아있어요. 지금 잎이 낙엽 떨어졌어.
아니, 사과가 죽어버렸다 말라버렸어.
그랬구나. <laughs> 생각하는 정원이 만들어지기까지 과정을 그냥 그대로 사진에 담았네.
사람은 생각이 없이 다 쉽게 보야겠네요. 기술의 풍경을 압축해 놓는 느낌이랄까? 되게 아름다웠어요. 나무도 그렇고, 이 언덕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그래, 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천천히 생각을 하다 보면 제가 이 나무처럼 인물의 세월을
네요.
이쪽 지역이 옛날에는 굉장히 외졌어요. 그래서 오면은 식사할 데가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었어요.
장쩌민 주석께서 방문한 거였구나.
그러다 보니까 저희 쪽에서 식사를 제공하는 것도.
꼭 필요한 거.
전두환 대표 나카소네 일본 수상 뭐야. 그리고 후진타오 국가주석, 장쩌민, 아주 명사들이 아주 다 왔구나. 이곳은 명사들의 사진전입니다.
집에 있을 때만, 묘목 좀 있을 때만.
예.
이게 수국나무 아니야, 수국.
예. <laughs>
아주 하귤이라고 써놨네, 하귤.
예. 팔도의 돌들이 다 들어왔구나. 왕귤나무. 그건 그냥 꿀벌, 아, 꿀벌도 삽니까?
야, 그럼, 팔아.
예.
벌집으로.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딱 맞추고는 침이 빠져버리면 죽어, 이제. 벌은.
아, 그렇죠. 아,
생명 다 하는 거야. 딱 침 한번 벌 쐬고.
예.
아, 제자리로 오는구나, 이제 여기 돌아서.
그러네요. 아, 몰랐는데. 아, 옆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서 옆으로 또 오구나.
이게 통나무구나, 이게.
예, 그러네.
옥산에, 옥산에 노래가 통나무가 하나 있네.
예.
풍선 외로가 하나 참구나. 풍선인가? 이거 먹이 안 주면 안 되잖아, 이거.
뭐. 야.
그래도 볼만하죠?
그럼 좋은 구경했다, 야.
<laughs>
그냥.
그래도 볼만해.
그럼.
<laughs>
그 비싸잖아. 아까 보니까 만 얼마더만.
제주도는 할인돼서 이게 12,000원인데 성인은 10,000원, 한 사람 10,000원씩. 예, 조금 할인.
아, 여기 제주도 사람은, 지방 사람은 할인해 주는구나.
예, 예, 예.
여기도 잉어가 있구나. 아이고. 거기 달라고 지금.
와, 크다. 이야.
잉어 들어가서 잉어. 또 온다. 저기서 온다 봐. 거기 준 줄 알고.
<laughs> 아, 완성이.
제주도에는 지금도 말을.